안녕하세요. 자, 또 과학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이 생물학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이 생물학에서도 또 가장 중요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온 진화, 진화론, 그 진화적 관점이 어떻게 생겼는가, 어떻게 확립되었는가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무엇을 찾아 떠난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생물들을 많이, 유럽 사람들이 생물들을 많이 알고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대항해 시대가 열리면서 이 세계 곳곳을 여행하게 되고 정말 많은 다양한 생물들을 알게 되고, 그런데 그 많은 다양한 생물들이 생물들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니까 얘들이 다 공통점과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어떤 놈들은 공통점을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어떤 놈들은 더 차이점을 더 많이 가지고 있죠. 이런 공통점과 차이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뭘까? 사실 이 분류를 체계를 세운 린네는 그런 진화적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린네가 세운 이 분류학이 앞으로 진화론을 탄생하게 되는 배경이 되었다는 그런 얘기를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왜를 찾아 떠난 생물학. 왜 그러니까 이런 생물이라는 걸 많이 찾아봤는데 얘들이 왜 이런 공통적 차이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을까? 이런 걸 통해서, 이런 의문, 여러 가지 의문을 통해서 우리가 진화론이 어떻게 확립되어 가는가, 이 과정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생물학이 아닌 다른 학문에서 이 진화의 증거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그런 바로 지질학에서 진화 증거가 발견된 거죠. 자, 우리가 진화하면 또 생각나는 게, 떠오르는 게 또 그 공룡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릴 때 공룡 좋아하셨나요? 저도 어릴 때 공룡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근데 공룡이 지금은 멸종하고 없잖아요. 사실 공룡이 멸종했다는 말이 딱 맞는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 공룡의 그 일부분인 새가 공룡이라고 지금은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건 우리가 넘어가더라도 이 과거에 살던 공룡이 멸종을 해버렸잖아요. 대부분 거대한 공룡들이 대부분 멸종을 해버렸잖아요. 자, 이 멸종을 한 사실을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공룡이 있었다는 사실을, 지금은 없는데 공룡이 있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지층에 남아있는 화석. 지층이란 거는 그 퇴적물이 흙이나 모래가 막 쌓였는데 거기에 이제 공룡의 사체나 과거에 있는 생물들의 사체가 이렇게 끼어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생물들 흔적이 남아있는 게 땅 속에 남아있는 게 바로 화석인데요. 이 화석을 통해서 우리가 공룡이 살아있다는 걸 알고, 지금은 없으니까 공룡이 멸종해버렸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멸종을 하게 된다. 멸종을 하게 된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건 어떤 거예요? 멸종을 했다는 거는 기존에 가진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그 생물이 창조됐다고 한다면 창조된 생물이 멸종해버렸잖아요.
그쵸? 근데 멸종이 한다는데 멸종을 한 생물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옛날에는 점점 엄청 많았던 생물들이 생물 종류가 점점 줄어가느냐? 그쵸? 근데 화석기로 봐도 뭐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자, 이런 멸종 문제가 이 대두되게 됩니다. 아무래도 창조론하고는 좀 모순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학설이 나오게 되는데요. 퀴비에라는 사람은 격변설 이라는 걸 주장하게 됩니다. 격변설은 크게 변했다는 건데요. 갑자기 그 환경 큰 재난으로 인해서 많은 생물들이 멸종을 했고, 근데 생물들이 멸종한 자리마다 신이 새롭게 창조를 한다라고 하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라마르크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다르게 생각했어요. 종은 이제 멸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급격한 변화를 통해서 예전 형태들이 인식하지 않는 것이다. 어쨌든 뭐 멸종을 안 한다는 것도 이게 아주 맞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라마르크는 이 진화를 한다. 종이 변한다. 진화라는 말까지 썼는지 모르겠지만 종이 변한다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자, 그렇지만은 이제 당시에는 이 종교, 서양 유럽은 이제 종교가 대세하는 한 17세기 그 1800년대, 1700년대, 1800년대 이때는 아직까지 이제 종교적인 그 힘이 좀 강했던 거죠. 물론 뭐 그 전 이제 중세 시대만큼 아주 막 종교 재판한다든가 이런 정도는 아니었지만은 아직 종교 사람들이 종교를 많이 믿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교회의 힘이 셌던 거죠. 그래서 이제 종교계의 지지로 이제 퀴비에가 승리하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멸종되고 창조되고 멸종되고 창조된다. 그러니까 예, 계속 멸종만 되면은 이 종수가 계속 줄어드니까 이제 퀴비에는 거기에서 다시 창조된다 이런 거를 이제 주장을 했는데요. 과연 이제 다시 창조되는 것 우리가 볼 수 있었을까요? 그렇죠? 다시 생물이 신에 의해서 창조되는 것, 그걸 이제 관찰하게, 그걸 증거를 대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화석 문제, 화석을 통해서 알아낸 멸종에 관한 것이 이런 또 진화에 관한 어떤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왜냐면은 이 멸종이라고 하는 모순적인 이런 상황이 생겨나니까요. 자, 그런 이제 화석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석, 그 지층에서 화석이 발견되는 거예요. 자, 화석에 이제 화석 중에 그 조개 껍질 모양이라든가 뭐 나뭇잎 모양이라든가 나무 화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자, 사람들은 이제 돌인데 사실 화석은 돌이거든요. 여러분들 생물의 잔해라고 하는데 돌이에요. 왜냐면 그 엄청난 오랜 세월 동안 이 생물의 유기물 성분이 돌 성분을 바뀌어버렸거든요. 돌이에요. 근데 돌에 이 생물 같은 조개 껍질이라든가 나뭇잎이라든가 아니면 그 동물의 뼈라든가 이런 무늬가 남아 있는 거죠. 자, 암석에 왜 이런 무늬가 있었을까? 17세기 1600년, 1700년대 사람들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암석이 변해된 거야. 그냥 돌이야. 생물이 아니야.
자, 그런데 일부 사람들이 이 암석은, 이 무늬는 오래전에 살았던 생물의 흔적이다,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로버트 훅이라고 하는 영국의 과학자입니다. 로버트 훅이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그 뉴턴보다 약간 선배격인 사람이거든요. 그 뉴턴 아시죠? 뉴턴보다 약간 선배격인 사람이에요. 영국 과학자인데. 그래서 영국의 왕립학회장을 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뉴턴에 의해서 훅 간 사람입니다. <laughs> 자, 왜 훅 갔냐면은 원래 그 왕립학회장은 초상화를 이렇게, 왕립학회장을 맡았을 사람은 이 초상화를 왕립학회 그 이 에다가 이제 초상화를 딱 걸어놨거든요. 근데 이 로버트 훅이 뉴턴이랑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왜 사이가 안 좋았냐면 이렇게 여러 가지 학문 좀 그 뉴턴이 그 광학에 대해서도 되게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 훅이 지금 생물학을 연구한 것처럼 지금 글씨로 나오지만은 훅은 생물학뿐만 아니라 뭐 기계공학이라든가 광학이라든가 여러 군데에 업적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뉴턴이 광학 논문을 내니까 이 로버트 훅이 자기가 뭐 뉴턴이 자기가 그 얘기했던 광학 논문을 뺏긴 거라고, 표절한 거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뉴턴이 그 일로 매우 마음이 상했었다고 합니다. 결국에 이제 나중에 뉴턴이 굉장히 위대한 과학자가 되잖아요. 뉴턴 법칙 이런 것들을, 만유인력 법칙 이런 것들을 발표하면서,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뉴턴이 나중에 그 영국 왕립학회의 학회장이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훅의 그 초상화를 띄어서 불태워버렸다. 그래서 훅의 초상화가 남아있지 않대요. 그리고 훅 얼굴을 모른대요, 지금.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뭐 얼굴 미남은 아니고 굉장히 좀 못생긴 편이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쨌든 초상화가 남아있지 않으니까 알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laughs> 뉴턴이 남긴 소문일지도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요 훅은 생물학에도 여러 분야에 굉장히 많은 업적을 남겼는데요. 생물학에서도 요 최초로 현미경을 사용해서 세포를 발견해서 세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세포라는 이름이 바로 이 훅의 작품이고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이 화석을 무생물이 아닌 그냥 바위, 그냥 돌이 아닌 이게 생물의 흔적이다라고 하는 그 주장을 했고요. 이 훅이 또 영국 왕립학회장까지 했던 굉장히 이름 명성이 높은 과학자였기 때문에 이런 그 화석은 생물의 잔해다라는 그 이론이 널리 받아들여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이 화석이 남아있을까? 어떻게 생물의 잔해가 이렇게 화석으로 남아있었느냐? 요거를 이제 남아있는데, 그쵸? 그거는 뭐 생물이 어떻게 남아있냐면은 생물이 뭐 죽어서 이렇게 그 뭐 바다, 얕은 바다 같은 데 묻혔을 때 그 위를 흙이 이제 덮어서, 흙이나 모래가 덮어서 그렇게 생긴 건데, 자, 그런데 이 문제는 화석이 이 그 시대별로 이 지층이 아래쪽에 뭐야, 지층이 쌓이면은 시대별로 오랜 기간 동안 쌓이기 때문에 시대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그런데 지층이 쌓인 시대별로 발견되는 화석이 다른 거예요. 화석의 종류라든가 뭐 화석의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전 다른 거예요. 다른 생물들의 화석이 발견되는 겁니다. 자, 왜 그렇다면은 시기별로 생물이 변해왔다는 우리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자, 지질학계에서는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했습니다. 이 지층에서 화석의 변화 같은 것들을. 자, 첫 번째로 격변설이에요. 아까 퀴비에가 얘기했던 거랑 비슷하죠? 이 생물상이 변했는데 이게 짧은 기간에 갑자기 변했다. 어떤 원인에 의해서 갑자기 변했고, 그래서 지층마다 다른 생물들이 나타나는 거다. 시기별로 다른 생물들이 나타나는 거다. 갑자기 변했다. 왜냐면은 이 사람들이 생각은 생물이 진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생물 종이 변할 수 없기 때문에 갑자기 짧은 시간에 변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렇지만은 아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는 일이 과거에 갑자기 일어날 수 있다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도 일어나고 있는 일은 과거에도 일어났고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다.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는 일이 과거에만 잠깐 일어났다. 이거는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동일과정설이라고 하는 주장이 지질학에서 나타났습니다. 지표면이, 그러니까 지층이 쌓인 거는 지층이 어느 날 갑자기 확 쌓인 게 아니라 지층이 이렇게 서서히 쌓이는 거잖아요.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변화가 이렇게 누적돼서 이런 지표면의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이 바로 동일과정설입니다. 왜냐면 옛날에는 그 성서의 기록대로 성서의 기록을 뭐 누가 계산했을 때 뭐 지구의 나이가 6,000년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6,000년 정도에 이렇게 지층이 막 쌓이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지층이 쌓으려면은 뭐 한 수십만 년, 수백만 년이 걸려야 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주장이 이제 격변설로 갑자기 바뀌었다. 갑자기 막 지층이 쌓이고 막 갑자기 된 거다. 짧은 기간에도 이런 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격변설인지고요. 그게 아니라 동일과정설. 아, 지금 일어난 일이 과거에도 일어나는 거지 어떻게 지금 안 일어나는 일이 과거에도 일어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동일과정설이 동일과정설에 의해서 동일과정설, 그렇죠? 자, 동일과정설이 지질학에서 근대 지질학 기초입니다. 근대 지질학 기초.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과거에도 일어났고, 그래서 지층은 천천히 쌓였고, 그래서 지구의 나이는 생각보다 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이 이 근대 지질학이 진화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진화론이 확립되는데도 영향을 미쳐요. 왜냐면은 지층이 쌓이는데 오래 걸렸으니까, 그렇다면 지층이 쌓이는데 만들어진 요 생물종도 갑자기 막 생기고 갑자기 좀 멸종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서서히 진화를 하고 서서히 멸종하고 이렇게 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지구의 나이는 생각보다 기니까 오랜 기간 동안 천천히 변하면서 진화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사실 진화론이 확립되는 데는 딱 생물 연구를 통해서만 진화론이 확립됐다고 볼 수는 없고요. 이렇게 다른 학문의 융합적인 그 지질학이라든 지질학 같은 융합적인 연구, 특히 화석이라고 하는 거는 그 진화의 굉장히 결정적인 증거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시기별로 시대별로 왜 화석이 다른 화석이 나오느냐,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진화론이 확립되는 데는 여러 학문들의 융합적인 사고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교과서에 보면 한 걸음 더 있는데요. 요 자연신학이라고 하는 자연신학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그 생물 종과 진화 문제에 대한 관심이 널리 퍼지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진화론이라는 얘기가 이제 서서히 널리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린네 그 체계라, 린네의 그 생물 분류 체계라든가 아니면 이제 이런 지질학이라든가 화석의 발견과이라든가 이렇게 진화론의 생물이 진화했다는 생각이 널리 퍼지기 시작하니까 이 신이 창조했다고 생각하는 종교계 쪽에서도 여기에 대한 논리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 원래는 관심도 없었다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자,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바로 이제 페일리, 영국의 신부인 페일리가 얘기한 겁니다. 페일리는 이런 생각했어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시계를 주웠으면은 이 시계를 누군가, 이 시계같이 정교한 물건이 저절로 생기지 않았을 거 아니냐, 누군가 만들었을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같이 정교한 체계와 구성을 가진 이런 그 생물들, 그리고 생물들 같이 엄청 그 정교한 체계를 가진 것들도 누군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누군가 만들었다, 누군가 창조해야만 한다 라고 하는 논리죠. 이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반박하지, 그 진화론을 주장하는 측에서도 오랫동안 반박하기 힘들었던 그런 논리였어요. 지금도 현재도 지적설계론이라고 하는 걸 주장하는 사람들인데요. 이 창조론에 좀 변형된 건데 이 지적설계론의 주된 근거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진화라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에 의해서 걸리고 또 이 진화라는 건 완벽한 기능을 완벽하지가 않아요. 근데 사실 이 생물의 몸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완벽하지 않아요. 시계처럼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된 것이 아니고요. 또 이 나중에 배울 다윈의 논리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보조됩니다. 어쨌든 이런 생각도, 이 진화론을 반박하는 생각이 오히려 왜 교회에서 반박을 하지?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뭐 교회에서 신경도 안 쓰다가 뭐 진화론 쪽이 커지니까 이제 반박을 하게 되는 거죠. 반박을 하면은 어떻게 반박을 당하는 쪽에 반박을 당하는 쪽의 논리를 몰랐던 사람이 진화론이 게 있나 보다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진화론이라는 게 더 또 알려지는 계기가 됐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진화론의 발전에 대해서, 진화론이 더 이제 논리와 체계를 가지게 되는데요. 어떻게 진짜 왜 진화를 하게 되는가, 진화 어떻게 되게 되는가, 진화된 과정이 뭔가에 대해서 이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